함께 읽으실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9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요. 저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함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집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삼긴 두루와 같으나 그 자식들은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두 달 전에 저는 편의점에서 작은 롤케이크를 구매했습니다. 겉은 카스테라에 속은 부드러운 생크림이 있는 롤모찌라는 케이크였습니다. 이제 그것을 집에 들고 와서 먹게 되었는데 그것은 총 3조각으로 되어 있어서 한 조각에 한 입씩 먹기 딱 좋은 케이크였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조각을 먹었을 땐 아, 맞아, 이 맛이지 하는 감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조각을 먹을 때는 맛의 이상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치즈 같은 맛도 나고 또 새콤한 맛이 났지만 아, 그래, 기분 탓이겠거니 하고 마지막 조각을 베어 먹게 되었습니다. 그때 거부할 수 없는 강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이것은 상한 것이다. 그리고 그 겉표지를 보니까 유통기한이 3일이나 지났던 케이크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안타까움과 함께 편의점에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사장님이 죄송하다고 모든 값을 환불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환불로도 잘 지워지지 않는 것은 그 상한 맛에 대한 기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상한 음식과도 같이 변해버린 이스라엘, 부패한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부패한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나 기쁨을 얻고자 한 것이 부패의 모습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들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호세아는 기뻐하는 이스라엘 향해 기뻐 뛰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기쁨이 잘못된 곳에서 하나님을 떠남으로 얻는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방 사람들은 그들의 땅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그들의 땅이 잘 되기 위해서 우상 앞에 제물을 드리고 그 앞에서 음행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떠나 기쁨을 얻고자 한 백성들에게는 그 타작마당에서 어떠한 결과나 또 술틀을 채울 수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3절에서는 그들이 기뻐했던 땅마저도 잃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참된 기쁨이 될 수 없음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으로 얻는 방법에서는 기쁨의 소출을 온전히 거둘 수 없기 때문에 참된 기쁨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기쁨을 얻을 수 없는 얻는 것이 참된 기쁨이 될 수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드릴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은 이방 땅에 거하면서 제사 드릴 장소도 잃어버리고 또 마땅히 드려야 할 제사물 또한 얻게 되지 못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결법을 따라서 먹어야 할 음식도 또 예배 때 드릴 음식도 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한 그런 언약의 일부였고 이 정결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배자의 모습을 감추지 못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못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기쁨을 얻고자 하는 것은 결국 예배자의 모습에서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마약을 비롯한 범죄와 또 지나친 쾌락은 결코 순간의 기쁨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 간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쁨이 살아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기쁨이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러한 거룩한 기쁨 가운데 참된 가치를 발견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 부패의 모습입니다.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함이 큼이니라.
본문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지자를 미워하고 또 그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을 미워함에 있음을 알립니다. 새번역 성경에 대한 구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알아라. 너희가 보복을 받을 날이 이르렀고 죄 지은 만큼 벌받을 날이 가까웠다. 너희가 말하기를 이 예언자는 어리석은 자요 영감을 받은 이 자는 미친 자다 하였다. 너희의 죄가 많은 만큼 나를 미워하는 너희의 원한 또한 많다. 결국 선지자를 미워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미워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미워하고 또 그분의 말씀을 미워하는 것이 바로 부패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8절에서는 선지자가 가는 길마다 그물을 펼쳐서 새를 잡듯이 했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위협적인 그런 선지자를 향한 멸시와 경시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9절에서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기브아의 시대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잠깐 기브아의 시대의 설명을 드리자면 이것은 사사기 19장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19장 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오늘 이 19장의 말씀의 시작이 굉장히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심히 부패한 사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일을 했던 레위 사람이 산지의 구석에 거류하고 또 그러한 레위 사람이 첩을 두었다. 이것은 그때 사회상에 당시 하나님을 믿는 일이 얼마나 가벼운 일이 되었고 또 경시가 되었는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 레위 사람의 첩이 음행을 하여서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한 사실과 그러한 음행한 여인을 다시 집으로 데려오는 과정에 기록한 그런 일화를 전합니다. 그때 돌아오는 길에 유숙할 집이 없어서 이 레위 사람과 그 첩은 한 노인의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때 창세기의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불량배들이 찾아와서 그 레위 사람을 불러 동성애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때 대신 이 레위 사람의 첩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목숨을 잃게 된 사건이 바로 사사기 19장의 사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미워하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갔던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로 이 호세아가 살아갔던 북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믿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부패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부패 가운데 어떻게 우리를 경책하고 또 그 길 가운데 어떻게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이스라엘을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듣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관절과 심령과 그 골수를 쪼갠다고 말씀하시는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부패를 막고 돌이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이 보여준 부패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세 번째는 열매를 남길 수 없는 것이 바로 부패의 모습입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나무의 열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포도라는 열매는 이스라엘에서 손길이 많이 가는 열매 중 하나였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잔가지도 치고 또 지속적인 손길로 보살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와 같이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무화과 나무는 당시 성장이 느려서 수년간 끈기 있게 기다려야만 열매를 받을 수 있는 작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하여 또 광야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애정이 담긴 이 이스라엘이 결국 우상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결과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생명의 열매를 남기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의 자손을 통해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것이고 이스라엘을 통해 남겨진 믿음의 열매들을 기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부패는 열매를 남길 수 없는 상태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라고 하면 무언가 가지가 힘을 써서 맺어지는 결과물로 보여지지만 사실 열매는 가지가 맺는 것이 아니라 가지에서 맺어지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느냐, 붙어 있다면 가지가 인식하든지 못하든지 열매는 맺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는다면 그 가지는 이미 죽은 가지이고 열매를 결코 맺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입니까? 이를 본문 15절이 밝히고 있습니다. 15절 상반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모든 악이 길갈에 있다고 말합니다. 길갈이라고 하는 그 장소는 북이스라엘의 예배를 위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길갈의 예배당은 수송아지로 세워져 있고 그 앞에서 제물을 쌓아 이방신의 마음에 들기 위해 행음을 벌였던 곳입니다. 이처럼 망가진 예배당, 또 훼손된 예배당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끊겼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기도 쉬웠고 하나님을 미워하기도 쉬웠고 메말라 버리기도 쉬웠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열매를 기대할 수 없게 된 상황을 호세아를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마치 포도나무처럼 무화과나무처럼 부르셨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예배드림으로 또 그분과의 깊은 교제로서 믿음의 열매를 남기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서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은 원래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변할 수밖에 없듯이 하나님 앞에선 우리의 마음도 서서히 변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시 새롭게 하시는 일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고 우리의 마음을 살아나게 하시는 것이 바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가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말씀을 통해 말씀 가운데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의 말씀을 통하여 과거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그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을 떠나 변해버린 그 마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미워하였고 또 하나님을 없이 살아가려 했었고 또 그들의 결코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오늘 그 말씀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때론 연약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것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부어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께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과 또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